자, 이제 마지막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일기압에서 물 W 그램의 용질 A, W 그램을 녹인 수용액을 가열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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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와 있는 문제인데, 자, 일단은 난 저 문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large W, small W 구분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그래서 물 W 그램이라고 하지 말고 물을 뭐라고 할까? 음, K도 안 되고요. N 그램이라고 합시다. N 그램, large N 그램. 물 N 그램에 용질 A, W 그램을 녹인 수용액을 가열하면서 티 원분의 비 더블유 그램을 녹이고 계속 가열했을 때 수용액이 어쩌고저쩌고 나는데 압축해서 얘기를 하면 이래요. 자, 물을 물에다가 소금물을 넣은 다음에 끓여요. 그럼 끓이다 보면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오지, 가열 그래프가 순물질의 경우에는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온도가 올라가다가 일정해지는 구간, 여기를 우리 무슨 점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끓는 점이라고 얘기를 하죠. 순물질의 경우는 이래요. 근데 혼합물, 누군가를 섞어줬을 때는 끓는 점이 오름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최초에 끓기 시작하는 온도도 아까보다 올라가요. 요만큼 올라가고요. 그리고 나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온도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이게 올라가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 올라갈까? 원래 끓는 점에서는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어떤 순물질이 아닌 물질, 소금물을 끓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일단 최초의 끓는 점이 상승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일정하게 온도가 쭉 가는 게 아니라 온도가 기울기가 변했을 뿐 계속 올라가고 있어. 왜 그래요? 이 끓으면서 뭐가 증발하기 때문에 그래? 물이 증발하기 때문에 그래. 물이 끓으면서 물이 증발을 하면서 농도가 어때집니까? 점점 진해지죠. 농도가 진해지니까 계속해서 끓는 점이 올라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끓는 점이야. 현 농도에서의 끓는 점이 되는 거지. 오케이? 따라서 혼합물을 끓일 때는 끓는 점이 계속 올라간다. 왜 그런다? 물이 증발하기 때문에 끓는 점이 계속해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이 그래프를 보면은, 자, 어쨌든 A라는 아이를 한번 넣고 누구라는 아이를 한번 넣었습니까? B라는 아이를 한번 넣었지. A를 넣고 B를 넣었는데 어쨌든 첫 번째 끓는 점이 어디입니까? 백 점 오 도죠. 델타 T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오 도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끓고 있죠. 그럼 요 구간에서 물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증발하고 있는 거야. 물이 날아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농도가 진해져서 끓는 점이 몇 도까지 올라간 거니? 백일 도까지 올라간 거죠. 오케이? 백일 도까지 올라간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누구를 투하한 거야? B를 넣은 거야. B를. B를 넣었더니, B를 넣었더니 끓지 못하고, 끓지 못하고 온도가 올라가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끓기 시작하는 거죠.
오케이. 자, 요 구간은, 지금 요 구간은 끓는 구간이야? 끓지 못하는 구간이야? 끓지 못하는 구간이야. 끓는 점이 아닙니다. 오케이. 계속 끓고 있었는데 B를 집어넣으니까 갑자기 농도가 올라가고, 농도가 올라가니까 못 끓은 거야. 못 끓다가 요 온도가 돼. 백일 점 오 도가 되면서 다시 끓기 시작했다라는 사건인 거죠. 자, 그럼 이 문제를 파악을 했으면 한번 봅시다. 자, 끓는 점 오름에서요. 델타 T는 어떻게 구합니까? K, M 요렇게 구하자. 오케이. 여기서 M이 의미하는 건 무슨 농도입니까? 몰랄 농도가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럼 몰랄 농도 구하는 공식이 뭡니까? 용매, 뭐분의? 질량분의 용배가 아니라 용매 질량분의 용질의 뭐? 몰수. 곱하기 얼마 해줘요? 천 해줘요. 여기를 뭐라고 해서 그람으로 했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는 원래는 킬로그램으로 했을 때는 용매 질량분의 용질 몰수 이게 끝이지. 자, 그래서 아하, 요게 델타 T구나. 요게 델타 T구나. 그렇다면 그렇다면 델타 T는 비례한다고 할 수 있겠죠. 뭐분의? 용매 질량분의 용질 몰수에 비례한다 라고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어차피 K는 뭡니까? 상수죠. 어차피 똑같은 K는 상수인데 얘는 누구에 의해서만? 용매가 결정하는 거야. 용매가 결정. 자, 지금 여기서 사용한 용매는 누굽니까? 물이죠. 똑같은 물이기 때문에 K값은 똑같은 K값을 쓰는 거야. 따라서 이 새끼 안 데리고 다녀도 돼요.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 단계별로 가봅시다. 첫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 델타 T가 얼마입니까? 델타 T는 케이엠인데 이렇게 하자. 델타 T는 비례합니다. 뭐분의 뭐? 용매 질량분의 용질의 몰수에 비례하는 거야. 그럼 일 단계 델타 T. 일 단계 델타 T 얼마입니까? 영, 백 점 오 도니까 영 점 오가 일 단계 델타 T가 되겠죠. 자, 용매 질량이 얼마입니까? 물이 N그램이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용질의 몰수가 얼마입니까? A의 분자량을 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질량이 얼마입니까? W죠. 오케이. A의 분자량을 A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질량은 몇 그램이 들어갔다고 했어? W그램이 들어갔다고 그랬죠. 자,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요 값이 얼마라고? 영 점 오라고요. 자, 쌤 같은 경우는 문자를 데리고 다니는 게 싫어서요. 이걸 이퀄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좀 합니다. 어떻게?
N값을 일로 잡아요. 그리고 A의 분자량을 얼마라고 해요? 일이라고 해요. 그럼 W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영 점 오가 되겠죠. 요게 내가 한 세팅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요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자, 델타 T가 얼마가 됐습니까? 델타 T가 얼마가 됐어요? 백일 도가 됐으니까 델타 T가 일이 됐죠. 그럼 일은 비례합니다. 이퀄이 돼야 되겠죠. 이제 보정했으니까. 자, 그러면 왜 끓는 점이 올라갔습니까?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사이에서 끓는 점이 올라간 이유가 뭐 때문에? 물이 뭐 했기 때문에? 증발했기 때문에. 그럼 물의 양이 뭐 했다? 줄어들었다. 그리고요, 분모에 있는 게 누구야? 용질의 몰수인데 용질의 몰수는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하죠. 그죠? 용질의 몰수는 여전히 영 점 오입니다. 그럼 물의 질량이 원래는 일 킬로그램이었는데 일이었는데 이 일을, 일을 얼마로 해야 일이 됩니까? 영 점 오가 돼야 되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따라서 따라서 이 단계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물이 몇 그램 증가한 거야? 영 점 오 그램이 증발한 거야. 이걸 문자로 바꿔줍시다. 물이 몇 분의 n이? 이분의 n 그램이 뭐 했다고 해주면 되는 거야? 증발했다라고 해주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몇 단계 들어갑니까? 삼 단계 들어갑니다. 삼 단계 들어갑니다. 자, 삼 단계로 들어가면은요, 어딥니까? 티 쓰리가 되겠죠. 티 쓰리. 오케이. 여기 끓기 시작하는 점이야. B를 집어넣었죠. 오케이. B를 몇 그램 집어넣습니까? W 그램 집어넣습니다. B의 분자량을 뭐라고 합시다? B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식이 좀 복잡해지나? 자, 델타 T가 얼마입니까? 일 점 오입니다. 그리고 물은 그 사이에서는 끓지 않았으니까 물의 질량은 변할까 안 변할까? 안 변하겠죠. 물의 질량은 여전히 영 점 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의 몰수는 여전히 영 점 오 몰이 있을 거고요. B는 B분의 얼마가 있을까요? W가 있을 거죠. W를 얼마라고 하자고 그랬어요? 영 점 오라고 하자고 그랬죠. A의 분자량을 일이라고 한 거고요. B의 분자량을 아직 못 구한 거고요. 그리고 W를 얼마라고 친 거야? 영 점 오라고 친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요걸 계산해주면 누가 나오겠습니까? B값이 나오겠죠. 그렇죠. 자, B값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따라서 자, 영 점 오에다가 이분의 일이다. 그러니까 영 점 칠오. 영 점 칠오는 영 점 칠오는 크로스 시키는 거야. 대각선. 그러면 일 점 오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하면 영 점 칠오는 영 점 오 더하기 B분의 영 점 오. 따라서 넘기면 영 점 이오. 사분의 일은 B분의 영 점 오. 따라서 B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크로스 B는 영 점 사, 영 점 오에다 사 곱하니까 사, 오, 이십, 이가 되겠네. 오케이. 자, 그럼 정리를 좀 해서 써봅시다. A의 원자량 얼마였어요? 내가 일이라고 했죠? 분자량이다. 원자량이 아니라 분자량. 분자량을 일이라고 했고요. B의 분자량은 지금 구했죠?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야. 자, 질량은요. 자, 얼마였습니까? A의 질량은 W그램이었으니까 영 점 오라고 한 거예요. 이걸 W, 얘도 영 점 오 그램 넣은 거니까 W 들어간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최초 물질량이 얼마야? 일인데요. 한번 증발을 했죠? 증발을 하고 난 후에 물질량이 얼마가 됐습니까? 영 점 오 그램이 됐죠. 영 점 오 그램이 됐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따라서 지금 현재 문제를 풀어보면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봅시다. 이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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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고르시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첫 번째 티 투분일 때 증기압력은 일 기압이다 라고 나왔는데요. 자, 끓는 점에서는 증기압과 대기압과 같지. 따라서 만약에 티 투일 때 끓고 있다면 증기압력이 일 기압인 거 맞지만 티 투일 때는 끓는 중이니 안 끓는 중이니 끓지 못하는 중이야. 아직 끓기 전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디귿부터 보자. 아, 분자량은 B가 A의 두 배가 되겠죠. 세 배가 아니라. 따라서 디귿도 개소리가 되겠죠. 고로고로 고로고 답은 몇 번입니까? 니은입니다. 티 투일 때 수용액의 질량은 이분의 W 더하기 사 더블유이다 라고 나왔는데요. 이분의 W, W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N으로 하자고 그랬지, 그치? 쌤 문제 풀 때. 그러면 이분의 N이 얼마입니까? N 얼마라고 하자고 그랬어요? 여기다가 넣었잖아. N 얼마라고 하자고 그랬어요? 일 더하기 W를 얼마라 하자고 했어요? W가 영 점 오일 때 W라고 그랬지, 그치? 오케이? 영 점 오가 W니까 사 곱하니까 얼마입니까? 사 하니까 영 점 오에다 사 하면은 오, 사, 이십이가 되겠네. 따라서 일 점 오, 티 투분일 때 수용액의 질량은 일 점 오 그램이다. 한번 따져볼까요? 티 투분일 때는 어디니? 티 투분일 때가 한번 끓고 나서니까 수용액의 질량이 요때 수용액의 질량이 되겠네. 따라서 물이 영 점 아, 어딜 보고 있냐? 티 투분일 때? 티 투분일 때가 어디지? 그래프 잠깐만 돌려볼게. 미안.
아, B를 한번 넣었을 때구나. 자, 티 투분일 때가 언제냐면은요. 티 투분일 때가 언제냐면요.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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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그러면 요 상황이라는 건 뭐야? 한번 끓었으니까 물은 빠졌어요. 물 오십 그램, 물 증발했고요. 그 다음에 A도 그대로 있고 B를 추가적으로 들어온 거지. 따라서 물 질량에다가 A 질량에다가 B 질량을 더해준 게 티 투의 질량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따라서 물 질량, A 질량, B 질량 들어가야 되니까 물 질량이 얼마입니까? 영 점 오고요. A가 영 점 오, B가 영 점 오니까 셋을 더해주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일 점 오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일 점 오 되는 거 맞네. 따라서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어디를 펴놓고 있냐? 어, 여기다. 어, 니은 일 점 오 되는 건 맞겠죠. 따라서 답은 몇 번이다? 니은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